그래서 우리 군산에 가장 시급한 것이 무엇일까? 밑바닥까지 추락한 청렴도와 부패, 또한 자존심을 다시 찾아서 군산 시민들께 되돌려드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다. 악취가 나는 고인물에서 무슨 희망을 찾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내 자식, 내 손주가 사는 행복한 군산시 발전의 시작은 부패를 일소하고 국민의 공복으로서 머슴으로서 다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기본을 분명히 해야 될 때가 지금 바로 이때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매년 해마다 연초, 연말에 전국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해서 청렴도 결과를 평가를 발표합니다. 우리 군산시는 내부 청렴도 평가에서 2019년부터 무려 5년 동안 2019년, 2020년, 2021년, 2022년, 2023년 부르기도 어려울 정도로 5년 연속 최하 등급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